안녕하세요, 정태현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유연성을 언급하며 4월 2일을 미국의 중요한 날로 지목했습니다. 파격적인 행보를 걷고 있는 트럼프의 시장은 계속해서 불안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게까지 불안해할 일일까요? 지금 경제지표를 보면 경기가 확실히 좋다 나쁘다 말하기 어려운 애매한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이미 경기 침체를 확정짓고 패닉에 빠져버리고 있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공포에 빠진 시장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손을 놓고 있지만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바로 이런 혼란 속에서 움직입니다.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이 놓치고 있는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만약 1년 후 당신이 이 기회를 놓쳤다는 걸 깨닫는다면 어떨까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2025년 암호화폐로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해가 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암호화폐 시장의 마지막 황금기에 대해 이야기해 드릴 겁니다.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은 지금 바로 움직여야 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불과 몇 년 전에 내가 비트코인을 샀더라면, 리플이 500원일 때 샀더라면, 혹은 시바이누가 9억 배 오르기 전에 샀더라면, 사실 이런 일들은 내가 미리 알지 못했기 때문에 후회보다는 아쉬움이죠. 하지만 여러분이 제가 드리는 이 기회를 잡지 못한다면 지금까지와는 차원이 다른 후회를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 상승장이 끝나면 암호화폐 시장은 다시 한번 큰 조정을 겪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다면 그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지금 시장이 폭발하기 전에 미리 최적의 포지션을 잡는 것입니다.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관들은 비밀리에 비트코인과 특정 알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으며 거대 자금이 들어오면서 이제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될 조짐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은 아직도 기회를 기다리고만 계신가요? 이제부터 올해 2025년이 암호화폐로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시장을 움직이는 큰 손들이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2024년 미국의 대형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공식적으로 포트폴리오에 포함하기 시작합니다. 블랙록, 피델리티, JP 모건과 같은 거대 금융회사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으며 ETF 승인 직후 기관들의 대량 매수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이상하다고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정부와 대형 금융기관들은 암호화폐를 위험한 투기 자산이라며 배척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그들이 비트코인을 매집하는 순간 암호화폐 시장은 갑자기 합법적인 투자 자산이 되었습니다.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과거에도 이런 패턴이 있었습니다. 특정 자산을 부정적으로 몰아가면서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팔도록 유도하고 막상 가격이 떨어지면 그들은 뒤에서 싹쓸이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그 자산이 폭등할 때쯤이면 뉴스와 미디어는 지금이 기회라고 외치죠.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 주식시장도 그렇지만 코인 시장 또한 타이밍이 가장 중요합니다.
시장이 폭등하기 전에 들어가야 하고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시장을 점령하기 전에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2025년엔 암호화폐 시장의 큰 변곡점이 될 두 가지 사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첫째, 비트코인의 본격적인 상승장이 코앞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반감기 이후 12개월에서 18개월 동안 비트코인과 암호화폐 시장은 역사적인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둘째, 각국 정부의 CBDC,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정책 도입과 함께 암호화폐 규제가 강화됩니다. 즉, 2025년 이후에는 우리 같은 서민들이 투자하기가 어려운 환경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반감기 이후에 암호화폐 시장은 상승할 것이 확실한데 왜 하필 그때 CBDC와 규제를 강화하는 걸까요? 우리가 돈을 벌지 못하도록 일부러 그러는 걸까요? 그래서 우리는 2025년이 지나기 전에 이 시장에서 우리의 자리를 잡아야 합니다. 자, 그럼 지금 돈이 몰리고 있는 시장은 어디일까요? 비트코인 및 기관이 매집하는 주요 알트코인, 블록체인 인프라와 L1, L2 확장성 관련 프로젝트, 부동산이나 채권 및 주식과 같은 자산의 토큰, 그리고 AI와 DeFi 프로젝트. 이미 일부 코인들은 급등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진짜 상승은 이제부터입니다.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자리를 잡기 시작하면 시장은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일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코인을 사야 하나 고민이 되시죠? 코인 시장에서 마지막 황금기가 될 2025년, 그 중에서도 최고의 상승 폭발력을 가진 코인 3개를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솔라나입니다. 솔라나는 이더리움의 대항마로 출시된 코인으로 기존 이더리움 네트워크보다 훨씬 빠르고 가볍습니다. 이미 기관들의 대량 매집과 대체 자산으로 부상했죠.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된 이후 다음 타자로 이더리움과 솔라나 ETF가 유력 후보로 계속해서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미 블랙록과 같은 기관들이 솔라나에 지대한 관심을 보이며 물량을 매집 중이죠. 2025년 솔라나를 기반으로 한 결제 시스템인 솔라나페이가 본격적인 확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는 구체적인 사용 사례 증가로 이어지면서 시장의 강세를 이끄는 주도 코인이 될 겁니다. 두 번째 코인은 코스모스입니다. 블록체인 간 연결 기술은 모든 블록체인의 필수 기술이며 그중 코스모스는 interchain 블록체인이라고 불리며 이더리움, 솔라나, 아발란체 등 서로 다른 블록체인들이 연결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inter-blockchain communication, 일명 IBC 기술의 핵심입니다. 이제 암호화폐 시장은 multi-chain, cross-chain으로 확장되는 시대입니다. 각 블록체인이 고유의 역할을 하면서도 연결성을 가져야 하는데 코스모스는 이를 해결할 수 있는 필수 기술을 보유하고 있죠. 미국의 블록체인 연구기관이 코스모스 기술을 활용했고 유럽 중앙은행 또한 디지털 화폐 테스트에 활용, 그리고 아프리카 및 중남미 국가의 국책 프로젝트에도 사용되었습니다.
이미 코스모스는 정부, 디지털 화폐 프로젝트, 글로벌 기업들의 블록체인 인프라로 채택되면서 2025년 이후 가장 중요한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아직 알려지지 않은 초대형 수혜코인이죠. 비트코인, 솔라나, 코스모스를 뛰어넘는 상승을 보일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현재 대부분의 일반인들이 알지 못하는 이 코인은 AI 블록체인과 결합된 차세대 금융 프로젝트로 2025년 시장에서 가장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고 있죠. 미국의 초대형 테크 기업과의 파트너십이 진행 중이며 AI와 블록체인을 결합한 혁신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암호화폐 결제 및 CBDC와 호환될 가능성도 높아 글로벌 금융 시스템과 연결될 예정이죠. 이미 극소수의 투자 기관들 사이에서 차세대 솔라나라고 불리며 조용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초기 단계에서 잡으면 1000배, 10,000배까지도 상승 가능한 역사적인 기회죠. 그렇다면 왜 이 코인을 공개하지 않는지 궁금하시죠? 대형 투자 기관들의 매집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공개해버리면 이들은 시장이 오르기 전까지 조용히 매집하려던 계획이 틀어질 것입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몰리면 가격이 급등해 초기 매수 기회를 놓칠 수 있어요. 이 코인은 극소수의 전문가들 사이에서만 공유되고 있으며 세력방이나 특정 네트워크에서만 거래되고 있는 정보입니다. 공개적으로 알려지는 순간 우리는 기관들의 먹잇감이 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이 코인은 소수에게만 문자 신청을 통해 비공개로 공유할 예정입니다. 010-5624-4659 이 번호로 선택이라고 남기시고 기회 잡으세요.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 정보가 공개되기 전에 선점할 것인지, 나중에 뒤늦게 따라가 후회할 것인지를요. 여러분, 1년 후의 모습을 떠올려 보세요. 어떤 사람은 지금 행동에서 1000배, 2000배의 수익을 누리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사람은 이 영상을 보고도 아무것도 하지 않아 상승장을 바라보며 후회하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이 되고 싶으십니까? 2025년 암호화폐 시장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움직이지 않으면 다시는 이런 기회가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이 바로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경제적 선택을 돕는 정태현이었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